안녕하세요, 상식입니다. 우선 제 말투가 느리고 버벅거리니까 일 점 오 배속을 해서 보시고요. Chewy 차트를 보고 있습니다. 요즘 제가 시간적으로 여유가 있어가지고요, 영상을 자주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Chewy 주가 흐름을 한번 제가 라인을 그려가지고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제가 라인을 그렸죠. 자, Chewy는 뭐 모든 분들이 다 아시리라 봅니다. 뭐 제가 따로 설명하지 않아도 될 것 같고요. 다만 어, 실적 발표하고 어, 크게 한번 상승을 했었습니다. 근데 힘없이 내려와서 지금 이십일선 황금선 보이시죠? 요 라인에 지금 걸쳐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핀비즈에서 어떻게 보고 있는지 한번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보면 목표 주가 백오 불, 칠십 불, 구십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시티그룹 같은 경우 삼월 구일 날 이렇게 되어 있는데 실적 발표를 삼월 삼십일 날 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실적 발표했을 때 어, 어, 깜짝 놀랄 정도로 이제 나왔기 때문에 이피에스가 이제 플러스로 나왔기 때문에 어, 조금 다를 수는 있는데, 일단 요기는 칠십 불로 되어 있고 여긴 백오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 기사를 보게 되면은 어, 여기 지금 three top e-commerce stocks to buy right now, 여기 뭐 이런 거 관련된 뭐 기사가 나오고 있으니까 뭐 또 움직임이 뭔가 있지 않을까 싶고요. 뭔가 한번 자세한 건 하나하나씩 살펴보시고요. 뭐 Chewy 같은 경우는 어 뭐 천천히 네, 뭐 이렇게 올라왔었습니다. 다만 이때 엄청나게 올라간 걸 볼 수 있고요. 마치 테슬라 차트를 어, 보는 것 같습니다. 테슬라 차트 한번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런 흐름으로 네, 비슷하게 흘러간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Oops. 자, Chewy 차트 잠깐 다시 보고요. 마무리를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지금 마켓 캡은 삼십사 점 이팔이고요. 지금 주가만 보면은 조금 뭐 다른 종목에 비하면은 높은 건 맞습니다. 그러나 어, 꿈을 향해서 이제 달려가는 종목이다 보니까 마치 아마존이 예전에 그랬던 것처럼 아마존이 지금도 여전히 뭐 따져보면은 주가가 뭐 높다고 하는 사람도 있고요. 뭐 워낙에 계속 성장하는 회사다 보니까 어, 그 주가를 뭐 멀리 보게 되면은 뭐 계속 올라간다 이렇게 다들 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아마존 <laughs> 계속 어, 새어 나가고 있는데 뭐 지금 매수하는 게 이제 타이밍을 이야기하는 거니까 아마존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존도 보시게 되면은 칠월부터 계속 횡보를 했었습니다. 뭐 따지고 보면은 아마존도 주가가 높다고 이제 생각하는 사람도 이제 많은데 어 이제 애널리스트 타겟 같은 경우도 뭐 멀리 보면은 네, 계속 올라가겠죠. 어, 아무래도 계속 성장을 하는 거고, 그 다음에 매출이 계속 잘 나오고, 그 다음에 네, 하다 보면은 이피에스도 이제 계속 잘 나오기 때문에 점점 이제 엄청난 회사가 계속 되어 가겠죠. 계속 성장해 나가고 하니까요. 그래서 Chewy 같은 경우도 그렇게 움직인다고 생각을 하면은 매수를 지금 요 라인에 어떻게 보면 이제 매수할 수 있는 어, 최적의 위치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요즘 워낙에 모든 종목들이 하락을 하면서 어, 그렇게 움직였다고 보면 될 것 같은데, 여기에서 이렇게 움직여 준다면은 네, 이렇게 계속 갈 것 같습니다. 근데 조금 하락을 만약에 한다면은 여기 한번 내려올 수 있겠죠. 그리고 최악의 경우에는 어떻게 될지 <laughs> 네, 상상하기도 싫습니다. 일단 이런 걸로 하고요. 뭐 하나 또 생각난 게 핀터레스트 한번 뭐 보도록 하겠습니다. 핀터레스트도 하락을 했었는데요. 만약에 핀터레스트처럼 잘 네, 흐름을 이어준다면은 지금 보시면 핀터레스트는 거래량이 조금 네, 좋게 좀 증가를 요때 하면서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핀터레스트 같은 경우도 당연히 어, 따져보면은 주가가 높긴 한데 멀리 보게 되면은 이제 이 가격이 몇 년 후에는 이제 엄청나게 낮아 있는 금액이 되겠죠. 그래서 어 이제 매수 타이밍은 어 스윙으로 이제 전략을 가져가시는 분 입장에서는 좋은 종목은 빠졌을 때 뭐 적절하게 매수하고 또 오르면은 또 매도하고 그런 식으로 이제 움직일 수 있겠죠. 일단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